펀하고 뻔한 감동적인 세상 이야기. FUN뻔-STORY. 어느 날 사랑하는 반려견과 산책을 하던 남자는 아기 동물의 울음소리를 듣게 됩니다. 남자는 숲에 버려진 아기 수달을 데려와 정성껏 보살피게 되는데요. 아기 수달은 아빠라고 생각하는지 남자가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며 꼭 붙어 있으려 합니다. 그렇게 사랑을 듬뿍 받으며 시간이 지나 건강하게 성장한 아기 수달. 편안한 마음으로 먹방을 선보이기도 하고 다 자란 지금도 품에 안겨 잠이 든다고 합니다. 오늘 하루도 마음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